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윤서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 자세에 대해서 찍을 거예요. 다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제 자세를 오늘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많이 짧지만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한번 보러 가러 가실까요? 저는 no insert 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란! 생각보다 no insert를 아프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크게 불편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지금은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 짜잔! 저는 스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리듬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을 항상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본격적으로 제 자세를 알려드리기 전에 제 자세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자세를 보셨죠? 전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5스텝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뒤쪽을 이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먼저 하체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했을 때 무릎을 살짝 낮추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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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쭉! 하나, 둘, 셋, 넷, 쭉! 제 준비 자세는 준비! 어깨랑 팔꿈치랑 제가 원하는 스파트랑 일직선으로 맞추고 신호 한번 후 하고 준비 시작 하고 스텝이 나갑니다. 이제 상체를 보여드릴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할 때 푸시하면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여자는 들고 있는 힘이 오래 있으면 너무 힘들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할 때 빨리 올라갔다가 빨리 내려가는 걸 더 추구하는 것 같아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늘 영상은 기초적인 것들을 알아봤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다음 편에는 제 장점인 부드럽게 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만약에 궁금하시죠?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laughs> 아, 나 근데 부드럽게 어떻게 치더라?